검은 돛의 난파선 히든캐를 받으려면 패션을 맞춰야 된다고 합니다. 패션은 이 두 가지인데요. 대지의 기상과 자유의 파도 둘 중에 하나를 뽑으셔야 합니다. 이번에 이벤트로 받은 100회권으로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저는 대항의 기상 이 패션으로 도전해 볼게요. 이쁜 것 같아요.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잠깐만, 이 정도면 안 해! 100장 쓰고 얻은 거 이거 하나네요. 모자라도 갖고 갈랍니다. 여러분들은 꼭 의상 다 뽑으세요.